이상하게 생긴 과일 하나가 눈길을 끕니다. 딱딱한 껍질 속에 담긴 부드러운 속살. 색은 연두빛을 띠고 질감은 마치 버터처럼 고소하고 진합니다. 이름도 낯설지요. 우리가 자주 접해온 과일들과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입니다. 달지 않고 향도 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전 세계적으로 이 과일은 건강한 식생활의 상징처럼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과일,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보통 과일이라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와는 사뭇 다릅니다. 수박처럼 시원하지도 않고 바나나처럼 달지도 않으며 딸기처럼 새콤한 맛도 없습니다. 오히려 묵직하고 기름기 있는 이 과일이 어떻게 사람들의 식탁에 자연스럽게 자리 잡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한마디로 말하자면 아보카도 안에 담긴 영양 때문입니다. 아보카도는 과일 중에서도 드물게 지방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식품입니다. 일반적인 과일들이 수분과 당분이 주성분인 반면 아보카도는 지방이 전체의 대부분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방은 흔히 걱정하는 나쁜 지방이 아닙니다. 몸에 좋은 지방으로 알려진 불포화 지방산, 그 중에서도 올레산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올레산은 심장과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여러 연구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또 하나의 눈에 띄는 특징은 칼륨의 함량입니다. 바나나가 칼륨이 많기로 유명하지만 아보카도는 그보다 더 많은 칼륨을 품고 있습니다. 칼륨은 몸속 나트륨을 조절하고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외식을 자주 하고 짠 음식을 즐겨 먹는 현대인에게는 칼륨이 부족하기 쉬운데, 그런 점에서 아보카도는 그 공백을 자연스럽게 메워줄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의 종류도 다양합니다. 아보카도 한 개에는 비타민 K와 비타민 E, 비타민 B군, 엽산까지 골고루 들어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세포의 산화를 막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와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엽산은 세포 분열과 DNA 합성에 관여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비타민들이 한 과일 안에 균형 있게 들어있다는 것은 상당히 특별한 일입니다. 식이섬유도 풍부합니다. 식이섬유는 장의 운동을 도와주고 변비를 예방하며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아보카도에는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가 균형 있게 들어있어 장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식이섬유가 많다는 것은 곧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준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할 때도 무리한 식사 제한 없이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식품으로 손꼽힙니다.
아보카도가 독특한 점은 그 영양소의 조화에 있습니다. 단순히 지방이 많다고 해서 기피할 음식이 아니라 그 지방이 건강한 역할을 하도록 설계된 듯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더해 각종 항산화 성분이 존재하는 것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대표적인 성분 중 하나가 루테인입니다. 루테인은 눈 건강에 좋은 영양소로 황반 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중장년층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영역이지요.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보면 아보카도는 단순히 한 끼 식사에 곁들여 먹는 부재료가 아니라 그 자체로 충분한 가치를 가진 주재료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껏 과일이라 생각하며 접근해왔던 방식에서 벗어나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하나의 전략적 선택으로 받아들여야 할 때가 된 것입니다. 다양한 영양소들이 하나의 식품 안에 유기적으로 엮여 있고 그 안에서 각각의 성분이 시너지를 내며 작용하고 있다는 점은 아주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자연은 때로 말없이 모든 걸 준비합니다. 아보카도라는 과일도 그런 자연의 선물 중 하나입니다. 입에 넣었을 때 느껴지는 부드러운 질감과 은은한 고소함, 그리고 그것이 몸속에서 만들어내는 변화는 단순히 영양성분 이상의 무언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입안에 넣는 순간부터 시작해서 소화기관을 지나 몸 전체로 퍼져나가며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작용하기 시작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과일이 기름지다고 느끼지만 그 속의 지방은 우리 몸속에서 특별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보통 지방이라 하면 혈관을 막고 체중을 늘리는 성분으로 오해받기 쉽지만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지방은 우리 몸과 협력하는 동반자에 가깝습니다. 우선 아보카도의 주요 성분인 불포화 지방산은 장에서 흡수된 후 간을 거쳐 혈액을 타고 온몸으로 퍼집니다. 그 중에서 특히 많이 들어있는 올레산은 몸 안에서 염증을 줄이고 세포막을 안정화시키는 데 관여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세포 하나하나의 유연성이 높아지고 산화로부터 세포를 보호받게 됩니다. 피로를 덜 느끼고 몸의 회복이 빨라지는 것도 바로 이런 세포 단위의 변화 때문입니다. 혈관을 타고 도는 불포화 지방산은 콜레스테롤에도 영향을 줍니다. 콜레스테롤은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좋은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이 따로 존재합니다. 아보카도에 포함된 성분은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작용합니다. 이렇게 되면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위험을 줄일 수 있게 되고 결과적으로 심장 건강을 보호받게 됩니다. 이러한 작용은 일시적이 아니라 꾸준히 섭취했을 때 더욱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이와 함께 눈에 띄는 것이 항산화 성분의 역할입니다.
아보카도에는 루테인을 비롯한 항산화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어 눈과 피부, 그리고 신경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들 성분은 몸 안의 유해 산소를 제거해 세포가 손상되지 않도록 도와주며 특히 눈의 황반 부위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평소 눈을 많이 쓰는 사람이나 나이가 들며 시력이 떨어지는 이들에게 아보카도는 더없이 유익한 식품이 됩니다. 아보카도의 작용은 혈관과 눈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이 과일 속 식이섬유는 장 안에서 흡수를 조절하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아보카도에 포함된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내에 머무르며 점액질처럼 변하여 다른 음식물 속 당이나 지방이 너무 빨리 흡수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동시에 불용성 식이섬유는 장의 연동 운동을 자극하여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 배출을 도와줍니다. 이 과정에서 장내 유익균이 증가하고 장내 환경이 정돈되면서 전신 면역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보카도에 포함된 칼륨은 나트륨과 반대 작용을 하며 세포의 삼투압을 일정하게 유지해 줍니다. 이로 인해 고혈압 완화에 기여할 수 있으며 특히 짠 음식을 자주 섭취하는 환경에서는 아보카도의 칼륨 함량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비타민 K는 혈액의 응고 인자 생성에 관여하면서 출혈을 막고 뼈 조직의 칼슘 대사에도 깊이 관여합니다. 이러한 작용은 단순히 비타민 하나의 역할이라기보다 몸속 수많은 효소들과 연계되어 일어나는 복합적인 반응입니다. 또한 아보카도에 포함된 엽산은 세포 분열과 재생 과정에서 중심 역할을 하며 특히 임산부나 성장기 청소년에게 중요한 영양소로 꼽힙니다. 엽산은 혈액 속 적혈구 형성을 도와 빈혈을 예방하고 태아의 신경관 형성을 돕는 데 필수적인 성분입니다. 아보카도를 식사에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도 이러한 중요한 생리작용을 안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다는 것은 상당히 실용적이고 의미 있는 선택입니다. 이와 함께 비타민 E는 지용성 항산화 성분으로서 세포막에 직접 작용하여 노화나 세포 손상을 예방해 줍니다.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 체계를 안정화하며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아보카도의 지방 성분이 이 비타민 E의 흡수를 촉진시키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성분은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내며 작용하게 됩니다. 몸에 들어간 아보카도는 생각보다 많은 일을 합니다. 단순히 영양소 하나하나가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조화를 이루며 우리 몸의 생리 시스템을 정돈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균형 잡힌 작용이야말로 아보카도가 건강식품으로 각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꾸준히 섭취할 경우 몸속 여러 기관들이 유기적으로 조화를 이루며 작동하게 되고 이것이 곧 건강의 기본을 만들어줍니다.
아보카도를 처음 접하신 분들은 그 독특한 질감과 풍미에 다소 생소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알고 나면 아보카도는 생각보다 다양한 방식으로 일상 속 식탁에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 이 과일은 단독으로 섭취해도 좋지만 어떤 음식과 함께 하느냐에 따라 그 효능과 맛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섭취 방법에 대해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잘 익은 아보카도를 반으로 갈라 씨를 제거하고 숟가락으로 떠먹는 것입니다. 이때 익은 정도가 중요한데 손으로 살짝 눌렀을 때 부드럽게 들어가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단단하면 아직 덜 익은 상태이고 지나치게 무르면 이미 산화가 진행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보카도는 껍질이 얇고 민감한 과일이기 때문에 상온 보관 시에도 며칠이면 빠르게 숙성됩니다. 껍질이 검은 빛을 띠고 손에 감기는 느낌이 들 때가 섭취하기 가장 적당한 시기입니다. 생으로 먹는 방법 외에도 샐러드에 첨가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신선한 채소 위에 얇게 썬 아보카도를 얹으면 풍미가 한층 깊어지고 드레싱 없이도 고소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채소 위주의 식단을 따르시는 분들에게는 부족해질 수 있는 지방과 영양소를 보완해주는 역할을 톡톡히 하게 됩니다. 상큼한 레몬즙이나 라임즙을 살짝 뿌려주면 갈변도 늦출 수 있고 입안에서 느껴지는 무게감도 한층 부드러워집니다. 또한 구운 빵 위에 으깬 아보카도를 올려 먹는 방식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빵이 갖고 있는 탄수화물과 아보카도의 지방이 조화를 이루면서 포만감을 높이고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삶은 달걀이나 토마토 조각을 함께 곁들이면 단백질과 비타민이 보완되어 균형 잡힌 한 끼가 됩니다. 이런 식사는 바쁜 아침 시간에도 간편하게 준비할 수 있어 직장인이나 학생들에게도 적합합니다. 간혹 아보카도의 맛이 밋밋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소금이나 후추를 소량 곁들이거나 잘게 썬 양파나 토마토, 고수잎을 함께 섞어 디핑 소스를 만들면 새로운 맛의 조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간식이나 손님 접대용으로도 활용도가 높고 기름진 육류 요리와 함께 내놓으면 입안을 산뜻하게 정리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아보카도는 열을 가해도 영양 손실이 적은 편이지만 너무 높은 온도에서 오래 익히면 풍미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볶음 요리나 찜보다는 약불에서 살짝 데우거나 뜨거운 국물 요리에 토핑처럼 올려 먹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두부 위에 얇게 저민 아보카도를 얹고 간장 소스를 살짝 뿌리면 입안 가득 부드러운 식감이 퍼지며 몸에 부담 없이 에너지를 채워줍니다. 주스나 스무디에 아보카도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바나나나 사과와 함께 갈아 마시면 과일의 단맛과 아보카도의 부드러움이 어우러져 건강한 한 잔이 완성됩니다. 특히 우유나 두유와 함께 갈아 마시면 흡수가 더디게 이루어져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고 식사 대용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때는 꿀을 소량 첨가하면 아보카도의 고소함과 잘 어울리면서도 부담스럽지 않은 맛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초밥 재료로도 아보카도는 많이 쓰입니다. 생선 대신 얇게 저민 아보카도를 얹어 만든 초밥은 채식 위주 식단을 지향하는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고소하면서도 부드럽고 쫀득한 식감이 밥과 조화를 이루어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단순히 맛을 위해 먹는 과일이 아닙니다. 어떻게 조리하느냐, 어떤 음식과 함께 하느냐에 따라 그 영양적 가치와 기능이 더욱 극대화됩니다. 날 것으로 먹든 살짝 가열하든 어떤 방식이든 꾸준히 섭취할 수 있도록 자기만의 조리법을 익혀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잡한 조리 없이도 충분히 요리로 승화시킬 수 있는 식재료라는 점에서 아보카도는 현대인의 바쁜 일상과도 잘 어울립니다. 사람은 나이에 따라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의 종류도 달라지고 그에 따른 음식의 역할도 조금씩 변하게 됩니다. 같은 식재료라 하더라도 어린아이에게 필요한 기능과 노년층에게 필요한 기능은 다를 수밖에 없지요. 아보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과일이 가진 다양한 영양 성분은 모든 연령대에 이롭지만 그 중에서도 어떤 시기에 어떤 방식으로 섭취하느냐에 따라 몸이 느끼는 변화는 분명 다르게 나타납니다. 어린 시기에는 두뇌와 신경세포의 형성이 매우 활발하게 진행됩니다. 이때 아보카도는 지방 함량이 높다고 해서 꺼리는 분들도 계시지만 오히려 이 좋은 지방이 아이들의 뇌 발달에 꼭 필요한 역할을 해줍니다. 특히 성장기에는 포화지방이 아닌 부드러운 지방산을 통해 에너지 공급을 안정적으로 해줄 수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아보카도에 포함된 엽록소 성분은 눈 건강과 세포 재생에도 관여하기 때문에 학업이나 화면 노출이 잦은 어린이에게는 좋은 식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비타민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단순히 칼로리를 보충하는 것이 아니라 면역 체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청소년기의 경우에는 신체 성장이 가장 두드러지게 일어나는 시기입니다. 뼈와 근육이 빠르게 형성되기 때문에 단백질과 칼슘이 많이 필요하지만 이와 함께 지방과 비타민의 흡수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아보카도는 단백질을 직접적으로 공급하진 않지만 몸 안에서 흡수를 도와주는 촉매 역할을 합니다. 특히 피부가 민감하고 여드름이 자주 발생하는 시기에는 지나친 당분 섭취를 줄이고 아보카도처럼 부드러운 지방을 섭취하면 피부 트러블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학업 스트레스가 많은 시기에 신경 안정에도 일부 작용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간식이나 샌드위치 재료로 적절하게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성인에게 아보카도는 건강관리와 체중 조절이라는 두 가지 측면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일상에서 외식이나 인스턴트 식품의 비율이 늘어나면서 몸에 필요 이상의 나트륨과 포화지방이 쌓이게 되는데, 이때 아보카도의 건강한 지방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 또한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기 때문에 과식을 방지하는 데도 좋습니다. 운동을 병행하는 분들이라면 단백질 위주의 식사에 아보카도를 곁들이는 방식으로 흡수율을 높이고 근육 생성에 간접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과하지 않은 섬유질 함량 덕분에 소화기 건강에도 부담을 주지 않아 무리 없는 일상식에 잘 어울립니다. 중년 이후에는 몸이 점차 에너지 소비량이 줄어들고 대사 기능 역시 조금씩 둔화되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에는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수치에 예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보카도는 바로 이 세 가지 지표를 동시에 안정시켜주는 성분들을 다양하게 포함하고 있어서 꾸준히 섭취할 경우 몸의 균형을 맞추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특히 나트륨 섭취가 늘어날 수 있는 외식 위주의 식단에 아보카도를 곁들이면 칼륨이 나트륨을 자연스럽게 배출하도록 유도해주기 때문에 체내 수분 조절과 혈압 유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또한 중년 여성들의 경우에는 피부 건조나 호르몬 변화로 인한 불편감이 잦은데, 이럴 때 비타민과 건강한 지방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아보카도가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노년기에는 식욕이 줄고 씹는 힘이 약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음식을 얼마나 잘 소화시키느냐보다 얼마나 자연스럽게 흡수할 수 있느냐입니다. 아보카도는 부드러운 식감으로 씹는데 무리가 없고 별도의 조리 없이도 바로 섭취할 수 있어서 노년층에게 특히 적합한 과일입니다. 또 칼슘이나 마그네슘과 함께 먹으면 뼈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골다공증이나 관절 통증을 예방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아침 식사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세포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 비타민과 함께 혈류를 원활하게 유지하여 기억력 감퇴나 뇌 건강 관리에도 간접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변비가 자주 발생하는 노년층에게는 식이섬유의 역할도 무시할 수 없는데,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는 아보카도는 소화기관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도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보카도는 연령대에 따라 각기 다른 역할을 수행하면서도 공통적으로 건강을 지키는데 유익한 작용을 해줍니다. 중요한 건 자신의 연령과 몸 상태에 맞춰 어떻게 조리하고 어떤 식단에 녹여내느냐입니다. 단순히 건강식이라는 이유로 무작정 먹는 것보다는 몸이 필요로 하는 시기와 조건에 맞춰 알맞게 섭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아보카도를 하루 이틀 먹는다고 해서 몸에 눈에 띄는 변화가 생기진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일정 기간 이상 몸에 들여놓고 나면 달라지는 신호들이 아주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더라도 내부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그 감각을 느끼는 분들이 하나둘 늘어나면서 이 과일이 왜 천연의 완전체라 불리는지 실감하게 되지요. 처음 몇 주간은 몸이 낯선 지방에 적응하면서 약간의 더부룩함이나 포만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특히 평소에 기름기 있는 음식을 기피하던 분들은 이 부드러운 식감조차 낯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를 지나고 나면 몸은 점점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지방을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일반적인 기름진 음식과는 다른 구조의 지방이 간과 혈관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천천히 흡수돼 에너지로 변환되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오후쯤 찾아오던 급격한 피로감이 줄어들고 식사 후 졸림이 완화되는 경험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집니다. 3주에서 4주쯤이 지나면 장의 움직임에서 확연한 차이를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식이섬유 섭취가 부족했던 분들이라면 배변 활동이 이전보다 부드러워지고 규칙적으로 바뀌는 변화를 체감하게 됩니다. 여기에 아보카도가 가진 천연의 수분과 유분이 장을 지나가는 동안 부드러운 윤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힘을 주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배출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변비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던 분들이라면 이 변화만으로도 일상의 질이 눈에 띄게 달라졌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한 달 이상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상태에서도 점차적인 개선이 나타납니다. 겉으로 보이는 각질이나 당김이 줄어들고 건조했던 부위가 서서히 유분과 수분의 균형을 찾기 시작합니다. 화장품을 바꾸지 않았는데도 피부에 생기가 돌아오는 느낌을 받는 분들이 늘어납니다. 이는 아보카도 속 비타민 성분들이 체내에 흡수되어 피부 재생을 도우면서도 내부의 염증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여드름이나 홍조처럼 눈에 띄는 트러블이 완화되는 것도 이 시기쯤부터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혈압이나 혈당 수치도 이 시기에 미묘하게 조정되기 시작합니다. 특히 아침마다 혈압을 재는 습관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전보다 수치가 조금씩 안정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칼륨이 체내에 쌓인 나트륨을 배출시키는 역할을 하면서 혈관의 긴장을 풀어주는 방식으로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혈관이 안정되면 자연스럽게 심장의 부담도 줄어들고 호흡 역시 평온하게 이어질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스트레스에 예민한 분들이라면 심박수가 고르게 유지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2달 가까이 지나면 식사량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아보카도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는 식품이기 때문에 과식을 막고 간식이나 불필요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로 인해 체중이 점차 조정되기도 하고 식후 속이 불편하거나 과식으로 인한 소화 불량이 줄어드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체형이 바뀌는 정도는 개인차가 크지만 내장지방 수치가 높았던 분들 사이에선 복부의 묵직함이 덜해졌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몸이 가벼워지는 그 변화가 운동이나 활동의 동기부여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아집니다. 3달 이상 아보카도를 섭취하면 몸은 완전히 새로운 리듬을 기억하게 됩니다. 혈액의 점도는 낮아지고 혈류가 원활해지면서 손발 끝의 저림이나 무거움이 개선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손끝이 항상 차가웠던 분들이 어느 순간부터 체온이 고르게 유지되는 경험을 하기도 하고 계절에 따라 무기력했던 컨디션이 한결 나아졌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